제가 이제 매화 그림, 양귀비 이런 것들을 그릴 때였어요. 종이부조 위에다 그릴 때인데 어떤 분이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나는 지금 굉장히 힘들다. 근데 이곳에 오면 행복하다. 이곳에 벌써 세 번째다. 미술의 목적이 바로 그것이었구나. 사람에게 위안을 주는 그림을 해야 되겠다라고 작업을 쭉 했었죠. 교감과 사색을 통해서 삶의 지표를 찾으려고 노력하는 작가 조광기입니다. 저는 주로 폭포하고 산을 많이 다녀요. 주로 그리는 그림도 폭포와 산 그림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 산 되게 많은데 설악산과 잡산이라 그래요. <laughs> 그 외산 딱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래요. 원래부터 눈 오는 날이면 무조건 산으로 올랐던 것 같아요. 뭐 우울했던 시기를 덮으려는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산이 주는 치유의 에너지들이 사진에서 보는 느낌하고 전혀 틀려요. 대부분 이제 공간을 많이 표현을 했어요, 제가. 이번에는 일월을 집어넣어서 시간까지도 같이 넣어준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의 전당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서 전통 기법의 수묵화 기법 비슷하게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명암은 서양 기법으로 했는데 표현은 수묵화 기법이라서 언뜻 보면은 동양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담임 선생님이 미술을 전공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방과 후에 남겨가지고 그림 지도를 해주셨어요. 이제 육남매다 보니까 학용품이 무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날도 미술이 들어서 이제 어머니한테 스케치북을 사야 된다, 돈을 달라 그랬는데 안 주시는 거예요. 맨 뒷장을 쓰라고. 두 명이 뽑혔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선생님이 그러시는 거야. 이거 뭐 광기 그림이 참 좋은데 이건 너무 두꺼워서 공모전에 낼 수가 없다. 말아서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교실 뒤에다 붙이고 대신 친구 거를 보내자 그렇게 했는데 그게 굉장히 큰 상을 받은 거예요, 전국대회에서. 그 뒤로 뭐 학교도 안 갔어요, 이틀 동안. 그 당시에 아버지께서 일제 굉장히 두꺼운 한 사십 페이지 정도 들어간 거를 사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많이 그리게 됐죠, 거기에. 나를 뭘로 보여줄 것인가를 제일 많이 고민하는데 저는 이제 동양 철학 중에 기사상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었어요. 보이지 않는 기라는 것을 그림을 통해서 좀 보여주고 싶어서 형상화시키는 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기운을 담는 그림이기 때문에 뭐 옥상 같은 데다 큰 캔버스 천 전부 다 깔아놓고 마대자루에 먹물 묻혀갖고 뛰어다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그 행위 자체가 에너지를 이제 그림 속에 넣는 거고 또 그것이 말라가면서 생기는 그 우연까지도 교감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폭포를 그리게 만든 그림이 하나 있어요. 상선약수라 그래서 폭포만 가지고 전시를 했는데 보통 제가 그 당시에는 한 작품을 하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종이를 다 붙여서 마르고 마른 뒤에 물감을 얹고 다시 또 긁어내고 또 만지고 술을 한 잔 마시고 그 빈 캔버스를 이렇게 노려보고 있는데 마침 물감도 이제 개놓은 게 있고 무의식적으로 들어갔어요. 무의식적으로 들어가서 딱 묻혀서 막 한 번에 그렸는데 다 그려놓고 나니까 팔 분도 안 걸린 거예요. 정제되지 않고 다듬어지지 않고 가감이 없는 그냥 날것 그대로가 왜 이렇게 가슴에 확 와닿는지 학부 시절에 했던 그때를 연상시켜 주는 거예요. 푸른색이라는 거는 이제 암흑, 밤이라 그러죠. 밤에서 모든 색으로 다시 태어나는 그 순간이 푸른색이거든요. 첫 색이라 그러죠. 나의 첫 출발도 그거와 같은 거예요. 남을 위한 그림, 어줍지 않게 뭐 남의 거를 빌려서 앵무새처럼 이렇게 했던 그런 거에서 벗어나서 내가 직접 체험하고 내가 느꼈던, 그리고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개념을 담아주는 색이지요. 그림이 왜 생겼는가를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그림이 왜 생겼지? 그림이 뭐 때문에 생겼지? 라는 걸 이제 유추해 봤을 때 동굴벽화나 반구대 암각화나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글도 없고 언어 소통도 잘 안 되고 그랬을 때 예술가들은 왜 이거를 바위에다 새겼을까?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아, 미술의 목적이 바로 그것이었구나. 반구대 암각화 같은 데 보면은 고래 잡는 법, 작살 매는 법 이런 것도 다 표시가 돼 있어요. 이제 후세도 생각하는 거죠. 그런 식의 작업을 해야 되겠다. 사람에게 위안을 주는 그림을 해야 되겠다라고 작업을 쭉 했었죠. 매화 그림, 양귀비 이런 것들을 그릴 때였어요. 어떤 분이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나는 지금 굉장히 힘들다. 근데 이곳에 오면 행복하다. 이곳에 벌써 세 번째다. 라는 그런 글을 써놨을 때 제가 가서 보고서 아주 울컥했어요. 내가 그림 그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다. 이 한 사람을 위해서 내가 전시를 한 거구나. 되게 만족스러웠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늘에 뭐가 있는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술을 먹고 택시를 탔는데 백밀러에 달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어, 내가 십몇 년 동안 달을 한 번도 못 봤구나. 나를 위한 그림을 이제 그리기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은 없지요. 근데 개인전을 끝나기 이틀 전에 예, 세월호가 터졌어요. 모든 우리 어른들이 다 마찬가지였지만 죄의식을 가졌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진짜 아무것도, 그림이고 뭐고 아무것도, 맨날 술만 먹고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영혼들을 위로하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천도화를 그렸어요. 그걸 하고 나서 비로소 제가 붓을 잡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들을 위로한다고 했는데 오히려 나를 치유한 그런 계기가 됐던 그림인 것 같아요. 내 안으로 좀 들어가고 싶어요. 그 전까지는 남을 의식한 그림이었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내가 그린 그림이 다른 사람한테 행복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나를 치유하는 그림이 더 먼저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더 흥겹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심안으로 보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